안녕하세요. 안경현의 원포인트 야구 레슨의 안경현입니다. 지금부터 여기자 한 분을 모시고 초보 야구 체험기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네, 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부탁합니다.
저는 스포츠서울닷컴의 스포츠기획취재팀 신입기자 박소연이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위원님께 직접 야구를 배우게 돼서 정말 영광인데요. 실제로 보니까 더 멋있으신 것 같아요.
저도 미인과 함께 이 시간을 갖게 돼서 영광입니다.
네티즌 악플 폭주하겠는데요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<laughs> 그 얼굴에 던진다고 생각하고, 예. 이거 봐. 이게 훨씬 낫다니까. 자, 근데 공을 잡는데 일단 한번 잡아보세요. 이 꼬맨 부분 있잖아요. 실밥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.
네.
여기 손을 걸으라고 있는 건데 손가락은 한쪽이 더 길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.
아, 이렇게.
예, 그렇죠. 그리고 손가락에 오고 뺏기지 말고. 자, 뺏기지 마세요. 공이 이렇게 빠져나가야 돼요.
아,
던질 때 공을 놔버리면은 회전이 안 생겨서 팔도 다칠 수가 있고 그런데 지금처럼 공을 던졌을 때 공이 지금처럼, 예, 그런 느낌으로.
네. 네. 끝까지 잡고 있는 걸.
자, 다시 한번 꽉 잡고, 예, 이런 식으로 빠져야 돼요. 다시 한번 던져보세요. 그렇죠. 자, 그런 느낌을 던지는데 뭐 묻었을 때 한번 이렇게 털어보세요. 더 세게 밑으로. 그런 느낌으로. 지금 공 던질 때는 가서 그냥 밀어 던지거든요.
네.
자, 팔을 밑으로 터는 게 아니라 앞에 구부렸다가 앞으로 털듯이. 그렇죠. 근데 팔꿈치가 지금 다 안 펴졌어.
네.
팔꿈치가 완전히 다 피면서. 다시. 또 한 가지 이제 팔 스윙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겠죠. 그냥 던지지 마시고 팔이 회전을 해서, 자, 왼팔은 당기고 오른팔은 뻗으면서 나갔다가 회전하면서 이렇게 반대로.
네. 네. 아,
자, 팔 올리고 앞으로. 좋아요. 좋았어요, 지금.
어깨 빠지겠네요.
그러니까 이거를 어깨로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앞으로 해서 터는 거예요. 터는 거. 터는 거. 앞으로. 그렇죠. 도움닫기 그 자세가 없는 상황에서 던지기 때문에 멀리 안 가는 건데, 그러니까 공을 던지는 요령, 팔이 나가서 공을 이렇게 놓는 요령을 알기 위해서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. 오케이. 자, 여기서 지금은 이렇게 해서 팔만 이러는데, 자, 다리하고 허리하고 다 돌아서. 그래서 왼발도 같이 돌아서 돌면서. 그렇죠. 그렇게. 그래서 너무 너무 많이 가면 안 되고, 어깨는 고정되고 팔만 돌려서 이쪽으로.
아, 이게 잘 안 되네요.
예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처음에 원래 잘 안 돼. 오케이.
나가면서. 그렇죠. 나가면서 회전. 몸이 계속 회전이 돼도 회전. 회전. 오른발 돌려야지, 오른발.
아, 오른발을.
그렇죠. 오른발 돌려야 회전이 되지, 다. 그렇죠. 팔 들고. 오, 좋아. 팔꿈치 들고. 오케이. 오른발 돌리면. 지금 박소연 씨가 야구공을 처음 던져보시는데 한 지금 30개 조금 넘게 던졌는데 지금 그래도 운동신경이 좋으셔서 지금 어느 정도 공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몇 개만 더 던져보고 실전에서 그 시구하는 그런 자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리고 팔 벌리면서 나가서 그렇죠. 더, 더 회전, 더 회전, 다. 응. 오른발이 던지고 오른발이 앞으로 오게. 응. 응. 여기서 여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던지고 앞으로, 오른발 앞으로.
오른발이 이렇게, 아, 오른발까지.
예, 예. 더 들어야지, 더 높게. 예. 들어오고 내리면서 앞으로. 그렇죠. 발을 들었다가 내리고 앞으로. 예. 한번 해봐요. 발 들고 더 들고 내리고 저 앞으로 뻗으면서.
아이고, <laughs> 균형을 못 잡겠어.
그렇지.
아, 이거 언제 또 나올까요?
예.
<laughs>
발 들고 내리면서 오케이, 좋았어요. 네, 오늘 첫 레슨을 마쳤는데요. 오늘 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?
아, 오늘 처음이었는데 사실 좀 너무 초보라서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위원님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물론 아직 발도 못 담궜지만 그래도 스스로도 조금 뭔가 알아간다는 느낌이 드니까 굉장히 좋았고요.
네.
그리고 이런 시구라는 건 되게 뜻깊은 거잖아요.
그렇죠. 네.
이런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네이트 관계자분들과 또 이렇게 직접 가르쳐주신 <laughs> 안경현 위원님께 좀 너무 감사드린다는.
네. 아, 저도 영광인데요.
네, 예.
오늘 카메라 있다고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고요.
아니에요.
아니에요.
진심입니다.
네.
네.
근데 지금 한 공 한 50개 정도 던진 것 같은데 한 2, 3일 정도 더 하면은 진짜 완벽하게 하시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럼 나중에 기회 되면 꼭 <laughs> 애들 배워서 시구를 하고 싶습니다.
네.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
네.
알겠습니다. 오늘 시구 연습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네.